이거는 삼십삼 번 이천이십일 년 삼월 고이 모시고, 모, 모시고사 <laughs> 모의고사 삼십삼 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psychological, 이제 psychology 하면 psycho 하면 어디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고 정신에, 그지? 그래서 마음에 이 말이죠. 그래서 심리 연구는 어, 현재 완료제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런 사실을 shown 보여주더라 이 말이야. have shown 어떤 사실을 that 이하의 사실을, 이때 that은 접속사가 되겠죠. 어떤 사실이냐면 사람들이 naturally 선천적으로 삐리리 하더라 이 말이죠. 여기까 됐나요? 종종 뭐 없이 그것에 관해서 그것에 대해서 without thinking 생각도 안 하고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laughs> 자연스럽게 인간 너무 찍어줘 자연스럽게 뭐 삐리라인 경향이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그지? 그럼 사람들이 어떤 경향이 있는지를 찾는 거죠. 그 밑에 부분 봐봐라. 이제 예시를 들어서 구체적인 상황을 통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명령문이다. 상상해봐라. 네가 cooking up, up 강조하는 거야. 요리를 하는 거야. 어떤 특별한 저녁을 위해서 누구랑? 네 친구랑. 오케이? 그래서 그랬더만은 니는 요리 잘해. 니는 좋은 요리사야. 그런데 너 친구는 와인 전문가야. 즉 뭐다 완전히 뭐 완전 프로페셔널 아니지만 아마추어 소믈리에 정도 될 정도로 와인에 대해서 잘 아는 친구야. 그럼 너, 너 이웃 한 명이 drops by, drop by 들르다 이런 뜻이거든요. 너희 집 잠깐 들렀거든. 그리고 시작했다는 거야. 이웃이 들르고 이웃이 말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coughs> 어, 죄송해요. 뭘 말했냐면 you both 너기 누구 둘 다에게 뭐에 관해서 말했냐면 terrific new wines. terrific은 terrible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좋은 뜻. 아주 좋은 새로운 와인들에 관해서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와인이 뭐다? 팔리고 있는 거다. 그죠? being 피피 수동인데 뭐죠? 어 그거죠. 그죠? 진행형 의미죠. 팔리고 있는 뭐 이거 팔리고 있는 뭐죠? 뭐죠? 이거 어, 와인 어디에서? At a liquor store 술 가게에서. 그 가게가 어디냐면 그 길 바로 아래에 있는. 잠깐만 기침 한번 하고 올게요. 그래서 자, there are 있어요. there are 있다 했죠. 아이고, 잠깐만. 자, 다시 왔어요. 있는데 뭐가 있냐면 많은 새로운 와인들이, 와인들이 있어요. 와인 너무 많아요. Many new. 그래서 there's a lot 엄청 많아요. 뭐 해야 될 게 a lot of things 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요거 됐죠? 그럼 how hard 얼마나 어려워. 뭐 하기에 네가 going to try to try to remember 네가 기억하려고 애쓰는 게 얼마나 어려워. 됐나요? 뭘 기억하나요? What the neighbors has to say. 뭐 이거 그 너그 이웃이 있잖아. 와인에 가서 막 말한다 했지. 그 이웃이 너의 와, 아이고 너희가 아니고 와인에 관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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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너의 이웃이 말하는 것을 막 기억을 다 해야 되잖아. 좋은 와인에 관해서 막 얘기를 하니까 해야 되려면 네가 how hard 얼마나 네가 힘들겠노? are going to 그쵸? 맞나요? 어 근데 이 아이고 여기서 끊지 말자. 그럼 그 이웃이 뭐에서 관해서 얘기하냐면 which wine to buy, 그죠? which wine to buy 무슨 와인을 사야 할지 의문사 to부정사 알죠? 예를 들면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할지거든. 근데 which는 which랑 what은 뒤에 명사가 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what color to choose 하면 무슨 색깔을 선택해야 될지처럼. 그래서 which wines 어떤 와인들을 사야 할지에 관해서 이웃들이 막 말하는 거 있잖아. 그 이웃이 그 이웃의 말하는 거에 대해서 네가 다 기억을 해야 되잖아. 그게 how hard 얼마나 힘들겠어 이 말이죠.
그러면서 why bother? 왜 괴롭히니? Why bother to you? 왜 너를 괴롭히니? 이런 뜻이에요. 왜 괴롭혀? 언제? 그 정보, 그 정보가 would be better retained. 이죠? 어, better 빼고 나면 be retained 수동태야. 정보가 주어니까, 그지? 정보가 better, 더 잘 retained, 유지될 텐데, 유지될 수 있을 때 이 말이에요. 됐나요? 누구에 의해서? 그 와인 전문가 너 그 친구 있잖아. 그 친구에 의해서 더 잘 기억될 수 있는데 이 말이죠. 근데 그 와인 전문가 어디 앉아 있어? Sitting next to you. 네 바로 옆에 있는 거. 왜냐? 같이 지금 식- 밥 준비하고 있잖아. 그죠? 그래서 만약에 네 친구가 wasn't around, 네 주변에 없어 지금. 너 친구 와인 전문가 주변에 없어. 그러면 네가 뭐다 뭐 그래도 웃자 끼고 억지로만 노력하고 외워야지. 그죠? 왜? After all, 결국 it would be good. 좋으니까. 뭐가 아는 건 좋으니까. 됐나요? 어, 뭐다? What? What a good wine would be. 어, 무슨 어, 뭐 이거 what would be for the dinner festivities. 자, festivities. 뭐 이거 어떤 축제, 잔치 이런 것이잖아. 그 저녁에, 야, 지금 저녁 준비하자. 그래서 저녁에 축제에 어, 무엇이 어떤 와인이 좋을지 네가 아는 것은 좋으니까. 그러나 but your friend, 너 친구, 뭐 그거 와인 전문가, 너 친구가 is likely to, be likely to는 뭐뭐일 것 같다, 뭐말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죠. 더 잘 기억할 거라는 거죠. 뭐를? 정보를. 뭐 없이도 니처럼 그렇게 even 심지어 뭐 애쓰지 않아도 엄청 정보를 잘 기억할 거야. 그러니까 잘하는 건 친구한테 맡겨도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됐나요? 그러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걸 한다는 것도 모른 채. 이 요 위, 밑, 밑에 내용이 뭐예요? 그거랑 연결시키면 인지적인 노동을 나눈다 이게 되겠죠. 그죠? 요거 됐나요? 잘하는 건 잘하는 사람한테 간다 이 말이죠. 요거 됐어요? 넹.